안녕하세요. 이번에도 DN프릭스 해체 분석기에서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어 행복한 밀크티냠입니다. 저와 함께 이달의 소식 알아볼까요? 첫 번째 소식은 에프지씨 철권 A팀의 소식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이더블유씨에서 울산 선수가 우승, 세배방 선수가 삼 위, 몰골주 선수가 오 위를 달성했는데요. 특히 울산 선수는 개인 종목 최초로 이 연속 우승을 하며 이더블유씨 육 주차 이 주의 클럽으로 디엔프릭스가 선정되었습니다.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에프지씨 철권팀 정말 멋있고 앞으로도 응원합니다. 두 번째 소식은 펍지 배틀그라운드 팀 소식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이더블유씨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아쉽게 오 위에 랭크했는데요. 하지만 피더블유에스 Phase 투 Day 원에서 일 위를 등극하며 다시 국내 일 황의 모습을 되찾고 있다고 합니다. 멋진 펍지팀의 경기를 눈앞에서 확인할 수 있는 watch party가 구월 육 일 홈구장 잠실 디엔콜로세움에서 진행되고 있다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세 번째 소식은 에프씨오, 에프씨 온라인팀 소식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에프에스엘 Summer가 개막하면서 모든 선수가 열심히 경기를 치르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데요. 아쉽게도 모든 선수가 첫 경기를 패배하여 패자전으로 가게 되었지만 남은 경기 모두 준비를 잘해서 팬분들에게 멋진 모습 보여주기 위해 열심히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. 네 번째 소식은 엘씨케이 씨엘팀의 소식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엘씨케이 씨엘 트라이얼 그룹에서 삼 위로 확정지으면서 play-in에 진출했다고 하는데요. 지금도 한참 경기를 치르고 있을 씨엘팀에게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 다음 소식은 칠월과 팔월에 출시됐던 DN프릭스 굿즈 소식입니다. 첫 번째 굿즈부터 보실까요? 이천이십오 년 DN프릭스 티켓 홀더와 reroll도 세트인데요. 아주 귀여운 푸딩이가 뒷면에 그려져 있고 티켓을 잃어버릴 걱정을 없애주는 직관을 다니시는 팬분들께는 꼭 필요한 굿즈입니다. DN프릭스 직관러 여러분, 놓치지 말고 구매하세요. 두 번째 굿즈는 DN프릭스 짐색인데요. 저는 펍지팀의 착용샷을 보고 바로 구매했어요. 팬분들도 DN프릭스 펍지팀과 같은 가방 이 기회에 구매해보시면 어떨까요? 세 번째는 DN프릭스 스티커팩입니다. 저는 이 스티커팩을 치어풀 꾸밀 때 정말 잘 활용했는데요.
그뿐만이 아니라 다이어리를 작성할 때나 귀여운 푸딩이 스티커는 핸드폰 케이스 뒤에 붙여놨어요. 볼 때마다 너무 귀여워서 또 구매할까 고민 중이랍니다. 마지막 굿즈는 행운을 모르는 네잎클로버를 돌리고 있는 푸딩이 무빙 키링입니다. 이 푸딩이 무빙 키링을 가지고 다니면 푸딩이가 행운을 가져다주지 않을까요? 지금까지 제가 소개시켜드린 굿즈는 모두 프릭스 공식 샵에서 현재 구매가 가능합니다. 여러분 이 기회에 프릭스 공식 샵 구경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디엔프릭스의 다양한 소식과 굿즈를 소개시켜드렸던 밀크티냠이었습니다. 남은 이천이십오 년도도 DN프릭스 화이팅!